안녕하세요. 주식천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도 테마를 잡을 수 있는 그날의 가장 센 종목을 고를 수 있는 방법을 검색기와 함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 사용을 하시면 시장이 안 좋은데 가운데 분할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올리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꼭 분할 매수 관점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조건식 보면은 여기 주식 왼쪽 우 상단에 주식이라는 데 있죠? 그러면 조건 검색식이 있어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걸 못 치시면 우측 상단에 0150을 치시면 되세요. 0150. 그러면 이렇게 상단에 나오죠. 여기에서 대상 변경을 들어가서 관리 종목, 투자 경고 위험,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환기 종목, 투자주의, 불성실 공시기업, ETF, 초저유동성 종목, 스펙, ETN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잠깐 봐드릴게요. 잘 보시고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조건식이 들어가서 첫 번째로 이제 거래대금 순위를 칩니다. 거래대금 띄고 순위를 치시면 엔터를 치시면 여기 맨 밑에 거래대금 순위가 나오죠. 여기서 클릭을 하고 제가 봤을 땐 상위 15, 15개만 잡습니다. 그리고 추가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뭐를 잡냐 하면은 거래대금을 잡습니다. 거래대금. 거래대금을 딱 치시면 거래대금 딱 치시면 여기 밑에 거래대금이라고 나오죠. 여기를 거래대금을 클릭하셔서 여기 보면 거래대금 있죠. 요걸 클릭하시면 이게 100단위거든요. 그래서 1000억을 치시면 됩니다. 1 써놓고 100, 1000억, 10억, 100억, 1000억. 그래서 공이 몇 개요? 공이 5개 치시면 됩니다. 100, 1000억, 10억, 100억, 1000억. 좀 크게 해드릴게요. 딱 보시면 공 5개, 1 하나에 공 5개 치고 여기는 9999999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등락률을 한번 칩니다. 등락률 이렇게 치면 주가 등락률이 여기 있죠. 주가 등락률 요거를 클릭을 해서 밑에 보면 주가 등락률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하면요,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종가 등락률이 10% 이상, 10%를 쓰시고 추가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검색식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거래대금 순위를 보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거를 매일 실시간으로 checking을 할 수가 있고, 장이 안 좋을 때는 몇 개 안 뜨고 장이 좋을 때는 그래도 많이 뜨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검색을 딱 눌러보면 오늘 3개가 나왔죠. 이게 뭐냐면 거래대금 순위 15위 안에 1천억이 터진 10% 이상 상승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 조건식에 뭐라고 쓰냐면 그날의 강한 주도 종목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보이죠. 확인을 누르시고 실시간으로 하려면 여기 실시간 검색기를 딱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자, 봅시다. 그래서 요걸 좁게 한번 해볼게요. 좁게 해봐서 여기를 실시간 검색 제가 하나 주울게요. 왜 그러냐면 저 반대편에 많아가지고 이게 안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만 딱 지우고 나서 2번으로 가서 다시 해볼게요. 여기 실시간 검색 딱 누르면 다시 한번 1번으로 가서 하나를 지울게요. 과부하 방지를 위해서 수급 좋은 종목 MACD 영선 해서 요거를 하나 지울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2번으로 가서 다시 실시간 내 조건식 저장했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딱 하시면 이렇게 매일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펴놓으시고 그날의 주도 종목을 딱 찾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러 종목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 종목만 딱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단타도 그렇고 스윙도 그렇고 종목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한국석유 한번 볼까요? 오늘 한국석유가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은 한국석유 오늘 얼마나 터졌나 볼까요? 일별 주가를 보면은 한국석유가 오늘 2100억이 터졌어요. 한국석유가 2100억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쭉 보면 여기에서 쭉 추세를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딱 해서 급반등을 했죠. 그리고 추세를 여기에서 급반등을 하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지금 보면은 딱 2천억이 터졌어요. 2천억이 터졌기 때문에 2천억이 터졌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돈을 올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대응을 하시고, 최소한 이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이 시가를 이탈을 하지 않는 한은 다시 급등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면은 저점과 여기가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여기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파동상 요 정도겠죠. 한 25,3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 61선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눌림을 줬을 때, 만약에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면 5일선 눌림이라든가 21선이 오면 21선 눌림을 줬을 때 여러분들이 잘 분할 매수를 통해서 쉽게 접근을 하시면 되고, 최고 쉽게 하는 거는 이렇게 3분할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종가 베팅을 했다 그러면 10%, 그리고 여기는 몸통이죠. 이 중간값을 선택을 해서 그래서 18,650원인데 여기에서 한 20% 하시고, 여기 10%, 20% 하시고 나머지 80%나 70% 하시면 돼요. 시가 대비. 그렇게 해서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고, 최고한 파동상 23,800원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고, 지금 이렇게 추세를 반전을 해서 지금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얼마든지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고, 다시 내일부터 다시 쑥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아까 알려준 대로 10%, 20%, 중간값은 한 20%, 시가는 한 70%에서 80% 이렇게 해서 올라가셔도 되고, 아니면 종가 베팅으로 10, 중간에서 10%, 그리고 시가에서 80% 해가지고 그렇게 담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 볼까요? 흥국석유. 흥국석유도 지금 보면 오늘 3천억이 터졌어요. 3천억이 터졌는데 여기도 똑같이 보면은 추세를 보면은 이렇게 추세를 보면은 이 추세를 완전 반등을 했죠. 추세해서 추세를 반전을 했는데 이 종목도 보면은 저가 대비 이 지금 요 부분을 강력하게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 있죠. 19,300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아까 알려준 대로 이 5일선이 올라오거나 21선이 올라오거나 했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눌림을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서 분할 매수를 해서 매매를 전략을 택하는 게 좋습니다. 뭐 내일 당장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눌림을 주게 되면 아까 알려준 대로 종가 베팅 10, 그리고 장대 양봉의 중간 지점을 10, 그리고 시가를 80으로 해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최소한 이제 장대 양봉 중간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횡보를 해서 다시 갈 수 있으면 여기서 분할 매수가 꼭 필요하고요. 지금 파동상 봤을 때 여러분들 알려드렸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강력하게 하고 여기서 봤을 때 19,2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고 접근을 해 보시고, YC가 있어요. YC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위에서부터 추세를 쫙 그어 보면은 이렇게 그어 보죠. 마지막 걸 그어 보면 추세를 넘어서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했고 밑에서 추세를 그어 보면 이렇게 지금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충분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파동을 한번 그려보면 여기를 넘었어요. 여기를 넘고 지금 이 부분을 넘었기 때문에 최소한 제가 봤을 때 얼마까지 갈 수 있냐면 21,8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것도 분할 매수 관점에서 잘 보시고, 지금 YC 같은 경우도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추세가 반전이 됐기 때문에 21선 위에 있고 21선 위에 있고 추세가 반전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요게 이제 보면은 여기가 5일선, 21선이고요. 그래서 요 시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종가로 10, 그리고 장대 양봉의 중간 여기 10, 그리고 시가를 80으로 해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가까지 떨어졌을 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봉 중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가 있고, 지금 5일선 이격이 여기 5일선이 여기기 때문에 충분하게 내일 뭐 하루 뭐 단봉으로 쉰다고 해도 충분하게 이 종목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적게 잡아도 여기서 여기까지 파동상 보면 21,000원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추세가 이탈을 하지 않는 한은 이런 식으로 해서 추세가 이탈을 하지 않는 한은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건 검색기식과 함께 그날 주도 강한 종목을 찾아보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놔뒀다가 바로 급등하는 거 쫓아가시지 마시고 눌림을 충분하게 주었을 때, 눌림을 충분하게 5일선이나 21선 눌림을 충분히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꼭 선택을 해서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종목이 나올 때마다 업그레이드 시켜드리고, 그날의 강한 종목, 주도 종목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니까 종목 고르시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